네, 안녕하세요. 5월 15일. 네, 오늘 또 증권사 레포트들. 네, 오늘 일단 아침에 KB증권, NH투자, 그리고 어제 하나투자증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네, 또 교보증권에서 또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교보증권 같은 경우에는 일단 Q&A 부분이 있어서 같이 한번 또 참고할 만한 내용이 조금 있을 듯 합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교보증권이고요. 목표 주가 88,000원, 네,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일단 오늘 아침에 나왔던 KB증권이랑 NH투자증권은 목표가 90,000원으로 상향이 되었죠. 예상보다 빨라지는 유플라이마 기대감이다 라고 합니다. 1분기 실적, 매출 5천억, 영업이익 510억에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전년 대비해서 두 자릿수 성장. 1분기 실적의 주안점은 매출 총이익률이 개선된 점이다. 키트 판매 불구, 수익성 좋은 램시마 SC 유플라이마 판매가 증가됨으로써 이익률이 좋았다라고 합니다. 수율 개선된 램시마 재고 반영도 영향이 있다라고 하네요. 두 번째, 판관 비율이 전년 대비 증가한 점. 참고로 이번 분기부터 미국 법인 인건비 증가분이 반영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번 분기부터 그죠? 어느 정도 한 또 분기별로 2분기, 3분기에서 인건비에 대한 부분은 계속 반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토마스 누스비켈 등등에서 또 인력들 또 확충한 사항도 있고요. 세전 이익단에서 3월 말 기준 환율 상승으로 대규모 외화 평가 이익이 발생했다라고 하네요. 램시마 SC 재고 증가하며 재고 자산 1928억 증가한 점에서 셀트리온이 그저 헬스케어 쪽으로 램시마 SC 재고 넘어간 게 대략 1610억대에 해당되는 상황이죠. 그만큼 재고가 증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증가된 이유, 유럽 판매분, 그리고 미국분, 남미분 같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상황이었고요. 2023년 연간 실적 예상에서 올해 예상 매출액 2조 2397억, 전년 대비 13.6% 늘어나고 영업이익은 2513억, 전년 대비 9.8% 늘어나는 상황입니다. 영업이익률 11.2%대. 23년 램시마 SC 매출은 유럽 매출 확대에 따라 크게 증가하며 1,400억 정도 더 증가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유플라이마 매출 역시 유럽 매출 확대 및 미국 재고 수요에 따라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유플라이마 일단 출시를 앞두고 그죠? 네. 트룩시마는 미국 평균 단가 하락을 반영하여 감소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 주력인 램시마 소폭 증가. 매출 총이익은 수익성 좋은 램시마 SC 유플라이마 비중 증가에 따라 2.8% 개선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또한 올해 미국 법인 비용 증가에 따라 매출 대비 판관 비율 3.2% 정도 증가 추정이 된다라고 하네요.
투자 의견 buy의 목표 주가 88,000원 유지한다 해서 단기적으로 주요 이벤트 휴미라 시밀러인 유플라이마 FDA 품목 허가 여부, PDUFA 일정이 심사 일정이 5월 30일입니다. 승인이 기대되는 가운데 2분기 3분기 사이에 PBM 등록 소식이 기대해 볼 만하다. 여기는 또 2분기부터 조금 또 앞당겨지고 있네요. 일단 대부분 조금 7월달 아니면 3분기 정도의 PBM 소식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교보증권은 일단 2분기 조금 또 2분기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격적인 판매에 앞서 재고 확보를 위한 매출도 기대해 볼 수 있어 그동안 유플라이마 성과는 2024년에 확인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왔으나 2023년 하반기 성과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는 다양한 근거들이 제시될 것으로 기대가 된다 라고 하면서 교보증권 유플라이마 내년 매출 대략 6천억 정도를 예상한다 라고 합니다. 향후 PBM 등록 여부에 따라 조정은 가능하다. 내년에 6천억, 많이 나오는 거죠. 그죠? 내년에 6천억이면 출시 2년 차에 올해 7월달 출시하는 상황인데 내년에 6천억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올해 예상 매출액 2조 2천억에 내년에는 2조 7천억으로 매출액은 22% 늘어나고요. 영업이익 올해 2,500억에서 내년 3,600억으로 13%대에서 내년에 성장률이 훨씬 더 좋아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올해 램시마 IV 8,900억 전년 대비 3.4% 늘어나고 램시마 SC 3,800억 전년 대비 59% 늘어나고 일단 트룩시마는 또 마찬가지 빠지는, 대부분 증권사들 트룩시마 빠지는 쪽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19% 빠지고 허주마 15.7% 증가하고 유플라이마 920% 증가하고. Q&A 세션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상보다 빨라지는 유플라이마 기대감에서 주요 Q&A, 역가 개선된 램시마 원가 경쟁력 효과가 실적에서 확인되는 것이 더디다. 램시마 1차 원가 개선 완료했다라고 합니다. 2차 진행 중이고 다만 반영되는 원가는 평균 원가를 계산하다 보니 이전 재고도 원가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전 재고분이 반영이 되어서 약간 더디다. 트룩시마, 허주마도 비슷하게 원가 절감 노력을 지속 중에 있다라고 하네요. 미국 영업인력 추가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영업력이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파트 B 베그젤마를 위해 50명 채용 예상하고 유플라이마 면역질환인 파트 D 제품이라 영업력이 중요하며 60에서 70명 정도 예상한다라고 합니다. 합해서 110명에서 120명. 램시마 SC 출시에는 이미 유플라이마를 위한 영업 인력을 채용했기 때문에 추가 채용은 크지 않을 것이다. 최대 150명 넘지 않을 것이다. 해서 그죠? 요렇게만 인력이 확충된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의 인력 확충은 크게는 없죠. 그럼 당연히 앞으로 매출이 더 늘어남에 따라 수익성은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상황이고요.
동분기 재고자산 늘어난 이유, 주로 램시마 SC 재고가 증가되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셀트리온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대략 1610억 정도의 램시마 SC 재고가 넘어갔죠. 유럽 판매 확대, 미국 출시, 브라질 등 라틴 시장 매출 증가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다. 유럽에서는 기존 프랑스, 독일 매출 빠르게 증가 중이며 진입 어려웠던 영국에서도 매출 증가가 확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일단 영국이 그죠? 작년에 그 무슨 법이 있었죠. 뭐 약간 바이오시밀러 뭐 그 이익의 뭐 절반인가요? 약간 매출에 뭔가 조금 이슈가 있었던 영국 쪽이었습니다. 미국 10월 허가 후 내년 1월달 출시를 목표한다라고 합니다. 브라질은 인플릭시맙 시장이 큰 편이다. 재고 준비가 필요하다. 또한 사실 셀트리온에서 제품을 번갈아 생산할 경우 로스가 발생한다. 한 번에 쭉 생산하는 것이 당연히 유리하겠죠. 향후 유플라이마도 추가 매입할 것이다. 80mg 출시 후 유럽 반응이 좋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구환뿐 아니라 신환도 증가가 될 것이다 라고 하네요. 진단키트 재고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 진단키트 매출은 2분기부터는 거의 없을 것이다. 아무튼 요게 그죠. <laughs> 진단키트든 렉키로나든 요게 계속 길게 발목을 잡고 있네요. 23년 유플라이마 매출 기대감은 낮은 편인데 내부적인 목표를 공유한다면, 암젠은 1분기 암제비타 매출로 500억 기록했는데 15%인 저농도 시장 규모를 고려했을 때 이 이상으로 시장에 들어올 기업은 없을 것이다. 향후 저농도 제품 비중은 2024년 10% 아래로 떨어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고농도가 주로 이용이 되겠죠. 결국 고농도 제품에서 경쟁해야 하며 원래 고농도 제품은 4개였으나 알보텍, CRL 이후 3개 제품으로 경쟁이 줄었다. 그래서 삼성, 그리고 산도즈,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입니다. 그리고 PBM들의 의사결정 근거는 크게 가격, 리베이트, 공급 안전성, 파이프라인. 가격은 동사가 맞출 수 있다. 그죠? 직판이라서. 또한 PBM들은 공급 안전성 특히 강조하는 추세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CMO들은 향후 2년간의 확정 계약을 요구하기 때문에 유동적인 추가 생산은 사실상 어렵다. 당사는 CMO 활용하고 유동적인 부분은 in-house에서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공급 안전성 또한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사는 유플라이마, 램시마 SC, 2024년 스텔라라까지 면역질환 파이프라인이 다양하죠. 네, 이게 또 유리한 사항이고요. 5, 6월 사이에 PBM들이 리스팅되는 제품을 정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교보증권은 빠르면 2분기 정도에도 PBM 등재 여부, 네, 요거 조금 이야기 나오고 있네요. 공급이나 매출은 3분기부터 바로 가능할 것으로 기대된다. 늦어도 10월부터는 공급을 기대한다 라고 합니다.
2023년 2분기 실적 발표 시점에는 좀 더 구체적인 상황이 공유가 될 것이다. 늦어도 10월부터는 공급 기대, 이게 유플라이마를 이야기하는 건가요? 일단 7월달 출시가 되는 상황인데, 그죠? 여하튼 이 부분은 조금 늦어도라고 하니까, 네. DSDP 나누어 CMO 비중 어떻게 되는지 해서 DS가 원재죠. 원재의약품, DP가 완제의약품. DS는 내재화 80%에 CMO 20% 활용이 될 것이고, DP는 CMO 비중이 50, DP는 청주에 2천만 시린지 생산 가능한 설비도 확보가 되어 있다 해서 셀트리온 제약의 청주 오창 공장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바이오 의약품 시밀러 런칭 시점에 오리지널사의 대응은 국가별로 다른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아달리무맙 예를 들어 설명. 유럽의 tender 중심 국가에서는 오리지널사가 tender를 따라가지 못한다. 리테일 시장에서는 오리지널이 저농도에서 similar로 나오는 시점에 고농도를 출시하는 전략을 취하면서 점유율을 유지하기도 한다라고 하네요. 미국에서는 에브비가 선제적 방어 전략을 택한 것으로 판단이 된다. 볼륨에 대비 매출이 크게 감소한 것을 고려할 때 가격을 크게 줄인 것이다. 해서 에브비. 오리지널사는 가격 낮추고 물량 유지하면서 자체 신약으로 향후 수요 전환을 시도할 것이다. 지금 에브비의 전략이 이렇습니다. 다만 바이오시밀러의 가격을 맞출 수는 없을 것이다. 오리지널사가 가격을 낮추면서 볼륨을 유지하는 것보다 가격을 유지해서 점유율을 잃어도 충성 고객 유지하는 것이 이익이 더 크다라고 생각된다라고 하네요. 무작정 가격을 낮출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고요. 향후에는 많은 payer들은 오리지널 제품을 2024년까지만 리스팅에 남길 것으로 판단된다. 많은 payer들, PBM들, 오리지널 제품 선호의약품을 2024년까지만 선호의약품에 등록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제 2024년 이후로는 그죠? 오리지널이 빠지면 당연히 바이오시밀러가 조금 더 힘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유플라이마가 5월 말에 승인될 경우 7월 1일 출시까지 한 달간 어떤 전략들이 실행이 되는지. 승인은 자신한다. PDUFA 날짜를 공개한 것은 FDA의 질의사항이 없었다는 것이다. 이미 제품 생산 중이고 6월에는 PBM 계약 절차, 영업인력 추가 채용 등 사전교육 등 마케팅 준비도 필요하다. 승인은 자신한다 라고 합니다. 심사 일정을 공개한 것은 질의사항이 없었다. 휴미라 도매상 재고 확보할 때 동사의 매출 인식 시점 및 재고는 얼마나 확보하게 되는지. 매출 인식 시점은 도매상을 통해서 나가는 시점. 기본적으로 도매상들이 많은 재고를 가져가려고 하지는 않다. 유통 대비 재고 축적 기간은 비공개다 해서 환불 조건에 따라 일정 충당금 설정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일단 초기에 많은 재고를 가져가지 않을 것이다. 암젠 매출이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에브비의 copay 전략 때문으로도 볼 수 있는데 이에 대한 동사의 전략은 무엇인지.
오리지널사의 전략은 기본적이며 특별하다고 보기는 어렵다. 다만 현재 휴미라 시밀러 초기 시밀러 uptake는 예상이 어렵다. onco는 사이클이 빠르고 신환이 계속 들어온다. 반면 만성 질환은 신환이 들어오는 사이클이 늘어서 uptake를 예상하기 어렵다라고 하네요. 만성 질환, 신환, 요거 새로운 질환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교보증권에서 일단 목표가 88,000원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Q&A까지 나왔는데요. 여하튼 승인은 자신한다. 승인은 자신하고 교보증권 내년에 유플라이마 예상 매출 6천억을 예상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빠르면 2분기 안에 PBM 등재 여부도 확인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